공동체. 우리는 다섯 친구이다. 우리는 언젠가 한 집에서 뒤이어 차례로 나왔는데 우선 하나가 나와 대문 옆에 섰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가 와서, 아니 왔다기보다는 미끄러져 수은방울처럼 가볍게 대문을 나와 첫째로부터 멀지 않은 데 섰고 그 다음은 셋째, 그 다음은 넷째, 그 다음에는 다섯째가 그랬다. 결국 우리는 모두 한 줄로 서 있었다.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게 되어 우리를 가리키며 말했다. 이 다섯이 지금 이 집에서 나왔다고. 그때부터 우리는 같이 살고 있다. 어떤 여섯 번째가 자꾸만 끼어들려고만 하지 않는다면 평화로운 생활이리라. 그는 우리한테 아무 짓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귀찮다. 그러니 그것으로 충분히 무슨 짓인가를 하는 것이다. 싫다는데도 그는 왜 밀고 들어오는 것일까? 우리는 그를 모르며 우리들한테로 받아들이지 않겠다. 우리 다섯도 전에는 서로 잘 몰랐으며 굳이 말한다면 지금도 서로 잘 모른다. 그러나 우리 다섯에게서 가능하고 참아지는 것이 저 여섯 번째에게는 가능하지 않으며 참아지지도 않는다. 그 밖에도 우리는 다섯이며 여섯이고 싶지 않다. 그런데 도무지 이 끊임없이 같이 있음이란 것이 도대체 무슨 뜻이 있단 말인가? 우리 다섯에게도 그것은 아무런 뜻이 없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미 같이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그렇지만 새로운 결합은 원하지 않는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의 경험상. 어떻게 그 모든 것을 여섯 번째에게 가르친단 말인가? 긴 설명은 벌써 우리 테두리의 받아들임을 의미하는 거나 다름없을 테니 우리는 차라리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고 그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제 아무리 입술을 비죽이 내밀 테면 내밀어 보라지. 우리는 그를 팔꿈치로 밀쳐내버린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밀쳐내도 그는 다시 온다. 예, 소외가 주제이지만은 공동체의 그리움이 또 항상 있고, 그러나 그 공동체의 실체에 대한 통찰도 늘 같이 있습니다. 다리. 나는 뻣뻣하고 차가웠다. 나는 다리였다. 어느 십 년 위에 나는 있었다. 이편에는 두 발끝이, 저편에는 손이 뚫고 들어가 있어 부스러 떨어지는 진흙을 나는 단단히 붙들고 늘어지고 있었다. 치맛자락이 내 옆구리 쪽으로 날렸다. 아래 깊은 곳에서는 얼음 같은 숭어들 노니는 개울이 소리내고 있었다. 이런 다니기 어려운 고지로 길을 잘못 들어 헤매는 관광객은 없었다. 이 다리는 지도에조차도 올려지지 않았던 것이다.
그렇게 나는 누워 기다렸다. 기다려야 했다. 무너지지 않는 바에야 한 번 만들어진 다리가 다리이기를 중단할 수는 없지 않은가. 한 번은 저녁 무렵이었다. 그게 첫 번째 날 저녁이었는지 천 번째 날 저녁이었는지는 모르겠다. 나의 생각이란 항시 뒤죽박죽이 되어 있었고 항시 빙빙 돌았으니. 여름 저녁 무렵 한층 더 어둡게 개울이 잘잘 흐르고 있었다. 그때 어떤 사람의 발소리가 들렸다. 나에게로 오는, 나에게로 오는 발소리. 몸을 쭉 펴라 다리여, 당당한 태세를 취하라. 난간 없는 들보여, 너에게 몸을 맡기는 일을 바쳐주라. 그 걸음걸이의 불안정을 눈에 띄지 않게 메워주어라. 그래도 그가 흔들거리거든 신분을 밝히고 나서서 산신처럼 그를 건너편 땅에다 휙 집어던져 주어라. 그가 왔다. 그는 지팡이 끝에 박힌 쇠징으로 나를 두드렸다. 그러고는 그걸로 내 치맛자락을 걷어올려 내 몸 위에 가지런히 해주었다. 무성한 내 털 속으로 지팡이 끝을 옮기더니 그 지팡이를 아마도 격한 눈길로 주위를 돌려, 둘러보며 오래 털 속에 눕혀져 있게 버려두었다. 그 다음에는 그러나 마침 나는 그를 따라 산골짜기 너머로 아득히 꿈에 잠겨 있었다. 그가 두 발로 내 몸 한가운데서 뛰어올랐다. 나는 뭐가 뭔지 모르면서도 격한 고통에 몸서리를 쳤다. 그게 누구였을까? 어린아이였을까? 꿈이었을까? 노상강도였을까? 자살자? 유혹자? 파괴자? 하여 나는 그를 보려고 몸을 틀었다. 다리가 몸을 틀다니. 미처 몸을 다 틀기도 전에 나는 벌써 추락하고 있었다. 추락하였다. 그리고 사, 어느덧 산산이 찢기고 찔려 있었다. 경류 속에서도 항시 그렇게 평화롭게 나를 응시했던 삐죽삐죽 솟은 돌멩이들의 예, 사물 속까지 투영되어 있죠. 그죠? 외로움이라고 할까요? 자기를 건너는 사람이 누군지 보려고 건너렸다가 건너려다가 뛰어내린 사람이 누군지 보려고 몸을 돌렸다네요. 그렇게 거기까지만 썼다면은 또 동화 환상 이렇게 될 텐데 금방 다리가 몸을 틀다니 미처 몸을 다 틀기 전에 나는 벌써 추락하고 있었다. 이런 어떤 현실적인 면과 환상적인 것이 한데 뒤섞여서 뭐 독특한 현실감을 만들어내는 그런 글들입니다. 일상의 당혹. 늘 있는 사건 하나, 그것의 감내, 일상적인 당혹 한 가지. A는 H 출신의 B와 중요한 사업을 매듭지어야 한다. 그는 예비협의를 하기 위해서 H로 가는데 왕복이 각각 십 분이 안 걸렸고 집에 와서는 이 특별한 신속함을 자랑한다. 다음날 그는 다시 H로, 이번에는 사업의 최종적인 마무리를 위하여 간다. 이 일이 몇 시간은 걸리리라고 예상하여 A는 새벽같이 떠난다. 그러나 모든 부수적인 상황들이 적어도 A의 생각으로는 전날과 조금도 다름없는데도 이번에는 H로 가는데 열 시간이 걸린다. 지칠 대로 지쳐 그가 저녁에 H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B는 A가 오지 않는데 화가 나서 반 시간 전에 A를 만나러 A의 마을로 갔으니 사실은 그들이 도중에 만, 만났어야 하리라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A에게 기다리라고 충고했다. 그러나 A는 사업이 걱정이 되어 즉시 떠나 서둘러 온 길을 되돌아간다. 이번에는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도 같은 길을 순식간에 간다. 집에 와서 그가 들은 얘기로는 B 역시 A가 떠나자마자 곧바로 H에서 H에 왔는데 대문에서 A를 마주쳐 A에게 사업을 상기시켰건만 A는 자기는 지금 시간이 없다고 지금 서둘러 가야 된다고 했다는 것이다. A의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태도에도 불구하고 B는 그래도 A를 기다리려고 여기 머물러 있다는 것이다. 그 사이 A가 되돌아오지 않았느냐고 벌써 여러 차례 묻기는 했으나 아직도 위층 A의 방에 있다는 것이었다. 이제라도 B와 이야기하고 그에게 모든 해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기뻐서 A는 계단을 달려 올라간다. 위층에 거진 다 올라가는 참에 발이 걸려 비틀거리다 그만 뒤꿈치 근육 열상을 입어 고통으로 까무라칠 지경이 되어 비명조차 못 지르고 어둠 속에서 다만 끙끙거리고만 있는데요. B가 아주 멀리서인지 바싹 그의 곁에서인지는 분명치 않으나 화가 나서 계단을 쾅쾅 디디며 내려가 영영 사라지는 소리가 그의 귀에 들린다. 네, 뭐 머피의 법칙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정말 당, 어처구니 없는 당혹, 당황한 일인데 일상의라는 형용사가 붙었네요. 이런 많은 어긋남들이 담겨 있는 것이 일상이기도 하지요.
예, 한 편 더 읽겠습니다. 양동이 기사. 다 써버린 석탄, 텅 빈 양동이, 무의미한 부삽, 냉기를 토하는 난로, 방은 한기로 터질 듯 팽팽하고 창밖에는 나무들이 서리 속에 뻣뻣하고 하늘은 그에게 도움을 청하려는 자들에게 들이대는 은방패이다. 나는 석탄이 있어야 한다. 얼어 죽을 수는 없다. 내 뒤에는 무정한 난로, 앞에는 역시 무정한 하늘. 그러므로 나는 하늘을 예리하게 가로질러 말달려 석탄 가게 한가운데서 도움을 구해야겠다. 내가 늘상 하는 부탁에 그 사람은 이미 무디어졌다. 그러니 나는 그에게 이제는 내게 석탄이 티끌 하나 남아있지 않으며 그러므로 그가 나에게는 바로 창공의 태양을 뜻한다는 것을 아주 자세히 증명해야 한다. 나는 가야 한다. 배고픔으로 그르렁거리며 문지방에서 숨을 거두려고 하는, 그래서 제후의 요리사가 그에게 마지막 커피의 찌꺼기를 쏟아내주기로 결심하는 거지에게처럼 분명 꼭 그렇게 상인은 화를 내며 그러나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빛 아래서 부삽 하나를 채워 내 양동이에 던져 넣을 것이리라. 그래서 나는 양동이를 타고 달린다. 양동이 기사가 되어 손은 가장 간단한 머리 장식 마구인 위쪽 손잡이에 두고 힘들게 계단 아래로 돌아 내려간다. 그러나 아래에 내려서면 나의 양동이가 솟아오른다. 화려하게 화려하게 바닥에 납작하게 누워 쉬다가 인도자의 채찍 밑에서 몸을 털며 일어나는 낙타들도 이보다 더 멋지게 일어나지는 못한다. 꽁꽁 얼어붙은 골목길을 고른 속보로 달린다. 자주 나는 이 이 층 높이로까지 올려지며 현관문까지 내려오지는 않는다. 그리고 가게 지하실 반원형 천정 안에서는 나는 비상하게 높이서 흔들린다. 그 안에는 저 아래 깊이 가게 주인이 그의 작은 책상 앞에서 쪼그리고 앉아 쓰고 있다. 지나친 열기를 내보내려고 그는 문을 열어놓았다. 석탄 가게 아저씨! 추위로 애가 탄 분명치 못한 목소리로 내가 부른다. 자욱한 입김에 쌓인 채. 석탄 가게 아저씨, 석탄을 조금만 주세요. 내 양동이는 벌써 내가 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비었어요. 제발 되는 대로 곧 갚을게요. 가게 주인이 손을 귀에 갖다 댄다. 내가 바로 듣는 건가? 하고 그 어깨 너머로 난로 곁의 의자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는 그의 아내에게 묻는다. 내가 바로 듣나? 손님인데.
나는 아무 소리 안 들려요 하고 등이 기분 좋게 따뜻해진 부인이 뜨개 바늘 위로 평화롭게 숨을 내쉬고 들이쉬며 말했다. 네, 맞아요. 내가 소리친다. 저예요. 오랜 단골 손님이죠. 잠시 돈이 없을 뿐 변함없이 충실한 단골이죠. 여보 하고 상인이 말했다. 맞아, 누가 왔어? 내가 이렇게 심하게 착각하지는 않아. 아주 오랜 오랜 단골임에 틀림없어. 이렇게 내 가슴에다 말을 할 줄 아니 말이야. 웬일이지요, 여보? 하며 부인은 잠깐 쉬며 편물을 가슴에 꽉 끌어안았다. 아무도 아니에요. 골목길은 텅 비었고 우리 손님들은 모두 비축들을 해놓았어요. 우린 며칠간 가게를 닫고 쉬어도 돼요. 하지만 내가 여기 양동이 위에 앉아있는데 하고 외치는데 감정 없는 추위의 눈물이 내 눈을 가린다. 좀 쳐다보시오. 그럼 나를 금방 발견할 텐데 한 부삽만 부탁합니다. 그런데 당신들네들이 두 부삽을 준다면 나를 넘치게 행복하게 해줄 거요. 이미 다른 고객들은 모두 비축해 놓았잖아요. 아, 양동이 안에서 벌써 달그락 소리가 들렸으면. 가지요 하며 가게 주인은 짧은 다리로 지하실 계단을 올라오려고 했는데 어느새 부인이 그의 곁에 와 그의 팔을 꽉 잡고 말한다. 당신 여기 계세요. 당신 정 당신 고집을 못 버리겠으면 내가 올라가지요. 오늘 밤에는 당신 심한 기침을 좀 생각하세요. 그런데 당신은 장사를 위해서 이게 비록 망상에 불과할지 몰라도 처자식도 잊어버리고 당신의 폐를 희생시키고 있어요. 제가 갈게요. 그러려거든 그렇지만 그에게 우리 창고에 있는 종류를 다 일러주시오. 가격은 내가 당신 뒤에서 부르리다. 좋아요 하며 부인은 골목길로 올라간다. 물론 그녀는 나를 금방 보지 못한다. 석탄 가게 아주머니, 내가 소리친다. 별거 없으십니까? 석탄 한 부삽만요. 여기 양동이에다 바로요. 제가 직접 집으로 가지고 가겠어요. 제일 나쁜 것 한 삽요. 그 값은 물론 다 드리지요. 그렇지만 금방은 안 되고요. 금방은 안 되고요. 두 마디 말, 금방은 안 되고요가 이 무슨 종소리인지, 그리고 얼마나 감각을 혼돈시키게도 그 두 마디 말이 마침 가까운 교회 종탑에서 들리는 저녁종과 섞이는지.
그러니까 그분이 뭘로 가지시겠다 하오? 상인이 소리친다. 아무것도. 부인이 대받아 소리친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려. 여섯 시 종이 울렸을 뿐이에요. 우리 문 닫아요. 추위가 지독하네요. 내일은 또 할 일이 많겠는데요. 그 여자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한다. 그러나 그런데도 앞치마끈을 풀어 앞치마를 탁탁 털어 나를 쫓아버리려고 한다. 유감스럽게도 안 된다. 훌륭한 타는 짐승의 모든 장점을 나의 양동이는 갖추었지만 버티는 힘만은 없다. 너무도 가벼워서 여자 앞치마 하나가 그 발을 땅바닥에서 떼어놓고 만다. 이 나쁜 여자 하고 나는 도로 부른다. 그녀가 가게 쪽으로 돌아서면서 절반은 경멸조로 절반은 만족해서 손을 공중에 회회 내젓는 동안에도 이 나쁜 여자, 가장 나쁜 걸로 한 삽만 부탁했는데 그걸 주지 않는군. 그리하여 그로써 나는 얼음산 지대로 들어가 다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게끔 없어져 버린다. 네, 부분 부분들은 역시 엄-, 상당히 리얼한데 전체는 리얼하지 않죠. 에, 그러나 또 그것이 비현실이기보다는 그것이 석탄이든 무엇이든 또 이 정말 얼어붙은 추운, 어, 이런 삶의 모습들 분명히 투영되어 있고요. 네, 카프카 자신도 전쟁통이었을 때 베를린에서 많이 추웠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 독특한 문체 속으로 예, 사물에까지 스며져 있는 이런 속속들이 배어있는 어떤 문제로 어, 그려지고 있습니다. 짧은 글이나 긴 글이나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성은 측량사가 성에 들어가서 측량을 해야 되는데 도무지 들어가지지가 않지요. 어, 그런 채로 미완성으로 끝나버리고, 예, 소송 역시 예, 개처럼 <laughs> 죽는 것으로 마감이 되고, 아메리카 역시 실종이 되어버립니다. 어떤 그, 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뭐 행복한 결말 이런 것은 없어요. 어, 그러나 이 막막한 이야기들이 기이하게 또 이 막막한 현실을 견뎌가는 힘을 주는 것이 카프카의 글의 힘이기도 합니다. 네, 많은 해석은 각자가 하고요. 감사합니다.